높게 가자. 가자. 몸이 도 여기야. 한 번 더. 선물이야.
있었는데.
가자. 높게. 넘어지지 않게 가자. 높게. 한 번 더. 높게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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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가자. 가자. 넘어지지 않게 도와줘. 이건 어때? 조심해. 그만. 그만해.
졸려. 이제 조금 쉬어도 되는
도 여기야.
다시 떠오른다.
걸까?
아, 높은 곳도 무섭지 않아. 한 번 더, 한 번 더. 넘어지지 않게 가자. 못 피할걸? 그림자 공격. 그림자 공격. 가자. 핫 점프. 가 점프. 핫, 한 번 더. 가자. 핫, 가 높게. 한 번 더.
칠하겠지?
핫 가자. 핫 높게. 가자. 한 번 더.
사랑.
가자. 높게. 선물. 한 번 더. 가자. 샷.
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이유가 뭐야?
그림자 공격. 헛. 먼저 갈게. 달려 달려. 먼저 갈게. 헛, 점프. 헛, 한 번 더. 가자. 헛. 쉬고 싶어서.
졸려.
높은 곳도 무섭지 않아.
이제 조금 쉬어도 되는 걸까?
차도 여기야. 먼저 갈게. 헛, 점프. 헛, 헛, 한 번 더. 실수했어. 헛, 한 번 더. 가자. 헛, 높게. 헛, 점프. 가자. 가자. 넘어지지 않게. 헛, 잘못이야.
계획대로
가자. 미안해. 먼저 갈게.
아직 그림자 세상을 보여주지 못했는데.
어딨지? 어딨지?
다시 추진력을 얻어서
몸이 가벼워.
넘어지지 않게.
그림자들아, 흩어지지 말아줘.
좋아. 도 여기야.
지금 날아가.
달려. 우와, 신속하게.
네요.
헛, 헛, 점프. 가자. 가자. 높게. 헛, 이거. 넘어지지. 헛, 높게. 헛. 자, 선물이야. 헛, 굿. 가자. 한 번 더. 가자. 헛, 높게.
그림자 세상을 보여주지 못했는데.
가자. 사랑. 이건 못 피할.
졸려.
계획이
가벼워. 이제 조금.